자, 지금 다시 말씀드리면 국민체육진흥법은 명확히 경기도체육회가 체육인들과 스포츠 복지를 위해서 민선 회장 선출과 더불어 독립적인 자생적인 법인으로 우뚝 서라 명시하고 있습니다. 동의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경기도 얼마 있을 도민체전도 체육과에선 일단 사업을 운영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인 위탁은 경기도체육회에 주고 있죠?
네, 정책적인 총괄은 그 경기도에서 하고 있고 나머지 실질 집행이나 그런 부분은 경기도 체육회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체육과에서 이관해야 합니까?
기존에는 사실은 그 경기도 체육회에서는 사실 정책적인 부분이나 대회 관련해서 기획을 할 때 관여를 하지 않았었는데 그런 부분에서 그 경기도 차원에서 정책적으로 그 기획할 부분은 경기도 차원에서 직접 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되었기 때문에
네. 어떤 필요성을 판단하셨습니까?
전체적인 운영이나 개최지 선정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 국민체육진흥법에 따르면 자생 수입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이런 시설사업, 자생적 수익금을 창출할 수 있는 시설사업과 특히 경기도 도민체전 같은 경우엔 이것이 만약에 어떤 스폰십 제도나 후원금 제도가 됐을 경우 경기도 체육회의 가장 핵심 사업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 기금들을 지금 체육회에서는 지방재정법이라든가 지방자치법 여러 법률에 의해서 실행을 할 수 없는 상황이죠.
사실은 지금 별도 수익 구조를 가질 수 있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국도비 지원 사업으로 충당을 전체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어색한 만남을 하고 있다. 직장운동 경기부가 왜 도시공사에서 운영해야 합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표준이 되는 국가대표 선수들을 관리 및 육성하는데 왜 그걸 도시공사에서 운영해야 합니까?
그 내용을 말씀드리면 그 당시
당위성만 얘기해 주세요. 왜 해야 합니까?
좀 문제가 있어, 체육회 전체적으로 운영상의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렇죠? 운영상의 문제가 있다고 그 조직의 사업을 통째로 드러나서 선수들이 죄 지은 것도 아닌데 도시공사에서 관리감독 지원을 받게 합니까?
예, 일부 의원님 입장에서 보면 좀 불합리한 부분이 있다고,
제 입장이 아닙니다. 그러면 체육과에서 문제 일어나면 문화체육관광위원회로 다 이관하세요. 원칙에 맞는 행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시설 같은 경우에도 세 개 시설이 도시공사로 이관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럼 그 경기도 체육회 자체도 지금 도시공사에서 하고 있죠?
체육회관 운영을 GH에서 위탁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지난번에 계속해서 문제 있었던 상황이 어느 정도 치유가 되고, 회계 등 그 전반적인 그 체육회 운영이 정상화된다면, 저희가 합리적 공감대를 형성한 다음에, 지금,
네. 자, 정상화해야 하고요. 잘못되고 회계 방만하는 행정, 부정, 비리 있으면 뿌리 뽑아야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조직을 없애고 아예 와해해놓고 어떻게 정상화를 하겠습니까?
지금 조직을 와에 따른 부분은 좀 과하신 것 같고요. 저희가 사실은 그래서 이번에 조직 개편 때도 그 인력 부분이나 조직을 정상화하는 부분에서
자, 언론 홍보비가 4억이었다가 1억으로 삭감됐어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2021년에 미편성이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홍보비에 관련한 적절한 부적절한 집행이 있었습니까?
홍보비에 직접적인 관련된 내용은 없었습니다.
근데 왜 삭감돼야 됩니까?
전체적인 운영 측면에서 봤을 때 사무처 운영비를 전체적으로 조율하다 보니까 업무 추진비하고 홍보비 부분에서 좀
자, 체육에서 홍보의 역할이 어떤 역할을 차지하는지 이렇게 벌주기식 삭감을 정상화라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것들이 예산을 더 달라 더 하자 체육회만 사랑하자 이게 아니라 정상적인 수준으로 되돌려 놓아야 된다는 거예요. 시설, 사업, 예산. 경기도 체육회와 경기도 체육인을 달리 보지 마시라는 거예요. 특히 시설 같은 거 이건 국민체육진흥법 위반입니다. 저촉 우려가 있다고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질의받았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왜 문화체육관광부에서 분명히 위반 소지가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왜 이관 안 합니까?
그래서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합리적 공감대를 형성한 다음에 그런 부분에 대해 체육회 반환을 좀 검토 중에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네. 당장, 아니요. 검토 중이 아니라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경기도 체육회관은 체육인들이 기금으로 마련된 회관입니다.
알고 있습니다.
그 상대적 박탈과 상실감이 이루 말할 수 없고 그 집단을 자꾸 악마화하지 마세요. 체육회와 체육인을 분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스포츠의 복지도 체육인의 복지도 체육회를 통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의원님, 저희도 민선 8기에 들어서는 최우선적으로 체육회 정상화를 우선적으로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업무 일단 시설과 도시공사에 이관되어 있는 모든 권한에 대한 정상화 간담회를 시일 내에 잡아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렇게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산의 부분에도 다시 정상화 수준으로 편성해서 논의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